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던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나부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아멘. 같은 단어이지만 말하는 투나 혹은 그 안에 담겨있는 이런 의미들로 말미암아서 다르게 전달되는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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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떤가요? <laughs> 보편적인 의미를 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녕이라고 하는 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담겨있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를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기분이나 어떤 정서에 따라 달라지는 이런 의미들이 담겨있는 것들이 달라지는 이것이 아니라 근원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한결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런 말로서 마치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듯 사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우리의 삶들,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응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누는 인사가 우리의 인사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한 나라의 파란만장한 이런 역사가 이제 세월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마는 그 순간을 경험했던 사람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러 함께 산다라고 했던 그런 곳에 살고 있던 사람의 이야기였었습니다. 사실 전쟁에서 이기고 진다라고 하는 거는 물론 병가지 상사라고 해가지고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다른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유다 나라가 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유다는 몇 번 이렇게 힘을 쓴 적은 있었지만 강대국의 대열에 들어가 본 적은 없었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작지만 악으로 깡으로 뭐 이런 게 사람들에게 통하는 어떤 용맹이나 위엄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나라였다라고 또 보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전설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을 정복했었을 때 가지고 있었던 그 용맹함과 위엄을 갖추었던 나라. 단순히 민족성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에 의한 민족, 하나님을 위하는 민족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 있었고 주변을 쩌렁쩌렁 울릴 만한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나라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려고 하는 순간이라고 하는 거죠. 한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는 거, 혹은 전쟁에 패한다, 한번 졌다라고 하는 거, 이거 그럴 수 있겠지만 이거는 단순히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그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신앙이 무너지는, 신앙의 토대가 무너지고 있는 그런 위기 속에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상황들은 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의 마음도 그러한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등장하고 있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았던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싶습니다. 다니엘은 이 운이 나빴을지 모르겠지만 1차로 잡혀갔던 포로들의 한 무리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것도 소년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거죠. 전쟁에서 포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의 삶이 끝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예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기본 중에 기본 당연한 것이고요. 그리고 한 나라가 전쟁의 포로를 가져갔을 때에는 어쩌면 그들의 종교 예식에 따라서 인신제사의 희생물로 쓰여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사실 역사에 한 나라가 이렇게 망하게 되거나 한 민족이 포로로 잡히거나 이런 것들은 또 우리 수없이 보아왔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근데 역사 드라마나 이런 역사의 현장에서 보면은 이 역사가 이렇게 저렇게 흘러간다라고 하여서 백성의 삶이 이렇게 저렇게 달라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장면마다 백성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다고 뭐가 바뀌겠어? 이놈이나 저놈이나 나라 이름이 이렇게 된들 저렇게 된다고 한들 그저 우리는 등 따숩고 배부르게 해주면 최고지 라는 이야기를 하는 장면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의 삶이 그러한 수 있겠지만은 다니엘은 왕족과 귀족에 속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포로로 잡혀갔던 삶에서 한 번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느부갓네살의 민족 융화 정책이라고 불리는 이런 것에 의해서 노예의 삶으로 끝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서 벗어나 왕궁에서 살아가는 삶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끔 하나의 영화 제목, 소설의 제목처럼 세상 끝에서 성공을 꿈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보면 너무 억측일까요? 물론 아무에게나 허락된 게 아닙니다. 왕족이나 귀족 중 몇에 해당되는 이야기였었고요. 그도 왕족이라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귀족이라 되는 것이 아니라 흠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용모가 아름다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지혜를 통찰하고 모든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며 왕궁에 설만한 소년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모든 조건들을 다 통과해낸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보면은 세상에는 사실 수많은 관문들이 있고요. 또 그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그 관문들마다 제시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격을 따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런 입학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지원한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경쟁이 치열한 만큼 이런저런 까다로움들, 특히 대학 입시라고 하는 것, 수능이 어떻고 내신이 어떻고 학종이 어떻고 하면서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실기가 어떻고 면접이 어떠냐라고 하는 것들을 따져 묻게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제 좀 지난 이야기지만 저희 아이 중에 하나가 이 실기시험을 보던 때가 있었습니다. 음악을 하느라 실기시험을 봐야 되는데 5분을 늦었다라고 하는 이유로 입시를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발생하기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깐깐하고요. 그 안에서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는 어떤 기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입학을 한다라고 하면 졸업은 쉬울까요? 아니죠. 졸업이라고 하는 것도 따져 묻는 이런 통과 의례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박사과정에 들어왔지만 박사과정을 모두 수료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졸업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졸업하면 끝일까요? 취업은 어떨까요? 취업을 하면 끝일까요? 그 취업을 했다라고 해선 보장이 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이 사오정, 어륙도, 38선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게 불과 얼마 전 이야기고요. 그게 끝난 게 아니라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MZ세대라고 하는 세대들은 어떨까요? 그 모든 통과 의례들을 다 거쳐내고서 기준들을 갖춰서 회사에 취업했는데 회사가 그들을 자른 게 아니라 그들이 회사를 잘라버리죠. 아, 이런 회사 내 다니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서로 간의 자격, 조건들을 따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자격 조건들이 갖추어지면은 그러면은 그걸로 끝이 날까요? 우리의 삶을 보장해 줄 수 있을까? 슬기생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 삶에 한때 유행했습니다. 슬기로운 감방생활, 슬기로운 의사생활 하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슬기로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나 어떤 사회에서든지 그 적응하기 위해서는 조건만이 아니라 그 조건을 가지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적응해서 살아갈 수 있는 슬기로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은 어땠을까요? 조건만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이것들을 잘 활용할 줄 아는 어떤 슬기로움도 갖추었을까? 물론 두 가지 다였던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조금 엉뚱할 수 있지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다면, 기자가 인터뷰를 하듯이 특집포 해가지고 인터뷰를 한다면 무엇을 묻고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나라를 잃은 서름이라고 하는 거죠. 나라를 빼앗아 갔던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더 큰 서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 어떤 감정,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물론 묻고 싶은 것들이 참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렇게 질문한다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 싶습니다. 누구냐? 넌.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라고 하는 거죠. 뭐라고 대답할까요? 만약에 조금 상상을 해보시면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갑자기 대받아치는 질문을 하는 거죠. 당신 보기에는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이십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라는 생각도 갑자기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당신은 당신 스스로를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이죠. 우리는 그들에게 뭐라고 대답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그 시대를 지나왔고 그 시대의 이야기가 쓰여진 이 다니엘서를 읽어보았기 때문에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그때 당시, 이 말씀의 당시 지금 여기를 살고 있는 다니엘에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동일한 질문을 지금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하게 될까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사실 여러 가지 상황들, 여러 가지 이런 형편에 얽매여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붙들고 싶어 하는 상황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를 붙들어 매고서 이리저리 얽어매고 있는 상황과 형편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때마다 우리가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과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상황, 현장에 따라 다양한 대답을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때그때 바뀔 수도 있죠. 하지만 어떤 우리의 역할이나 어떤 상황, 하는 일이나 어떤 신분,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답 말고요. 단순하게 드러난 표면적이거나 어떤 순간의 정서적인 이런 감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답이 아니라 보다 근원적인 곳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혹은 근원적인 곳에 있던 변하지 않는 답은 어떤 걸까요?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사실 시간 시간마다 상황 상황마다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질문이기도 하고요. 아마 다니엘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그들의 신앙이 전쟁에서 져버리고 나라가 이 위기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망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의 신앙은 흔들리지 않고 한결 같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대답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만들었던 대답과 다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 가지 더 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빅터 프랭클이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책에서 그의 경험을 이렇게 공유하며 적었던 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갇혔던 사람에게서 이 두 가지, 두 부류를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포로 생활 속에서 이 수용소의 삶 속에서 험악한 이런 체험들을 하면서 짐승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존엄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시간 시간마다 달라지고 상황 상황마다 달라지는 사람들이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자유가 억압되고 모든 것들을 빼앗긴 최악의 상황에 있었지만 한결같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빅터 프랭클린이 발견한 겁니다. 그들이 모든 걸 다 빼앗아갔지만 빼앗아가지 못하던 한 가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자유를 빼앗아갔지만 빼앗아가지 못한 한 가지가 있었는데 바로 그것이 선택의 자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대답할 수 있는 자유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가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아의식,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자아의식, 현실과 다르지만 꿈을 꿀 수 있는 상상력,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가기 위한 나의 의지력, 독립의지, 그리고 끝끝내 포기하지 못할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네 가지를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네 가지를 가지고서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최선을 다해 답을 만들었던 사람들은 결국 인간의 존엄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다니엘은 나라를 빼앗기고 수많은 기회와 시간, 모든 삶을 빼앗겼지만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것, 자기가 대답할 수 있는 이것까지 빼앗겨버리거나 포기하고 내팽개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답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고 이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통해서 답을 만들어내고 그 답을 지혜롭게 슬기롭게 자기의 삶에 적용해낼 줄, 활용할 줄 알았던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다니엘은 상상해 보았습니다. 지금 여기 비록 우리의 현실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흘러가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지금 이 시간이 우리가 도가니가 은을 금을 연단하는 것 같이 이런 시간이라면 하나님의 때가 된다면 정금과 같이 나아갈 수 있으리라 라고 하는 것들을 상상하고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아름다운 믿음, 이 아름다운 고백을 지켜나가기 위해 노력하였고요. 꼼수나 편법을 사용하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 순수한 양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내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혹은 다니엘서 전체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었던 이 말씀은 다니엘은 역시나 하나님 보시기에나 왕이 보시기에 왕의 기준에 적합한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을 받았던 다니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니엘이 선택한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혹은 어떤 조직이, 공동체가, 권력이 때마다 시마다 우리에게 묻고 있는 질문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질문에도 한결같이 대답하는 다니엘, 한결같은 선택을 보여주었던 그 선택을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선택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기로 선택했습니다. 나의 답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의 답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나의 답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마음속에도 눈에 보이는 것들이 그의 마음을 흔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내 민족, 내 친구, 내 가족들처럼 포로로 잡혀 있을 뿐이야 라고 하는 생각, 혹은 내 민족처럼 나는 패배자일 뿐이야, 내 나라처럼 내 인생도 이제 끝장났다라고 어쩌면 그 안에서 불쑥불쑥 혹은 그 주변 사람들이 그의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처럼 떠오르는 수많은 답들이 다니엘에게도 있었을 수 있었습니다. 이 수많은 답들이 이게 답이라고, 이게 정답이라고, 나를 선택하라고. 내가 비록 선택하지 않은 채 가만히 나는 흘려갔지만 어쩌면 그 선택들이 내게 들러붙어서, 그 수많은 오답들이 내게 들러붙어서 나를 그쪽으로 밀어내 가려고 하는 이런 상황들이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잖아. 어쩔 수 없잖아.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대답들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그렇게 그냥 침묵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하기에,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하는 것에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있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어떤 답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삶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강요하지 않더라도 나는 세상 권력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 경배와 찬송으로 나의 삶으로 예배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를 선택할 수 있기를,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이 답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왕궁이 제시했던 조건에 충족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삶으로 살 수도 있고요. 그도저도 아니면 나도 부러워하는 채, 그런 상황들을 부러워하는 채 그냥 바라보기만 하는 삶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삶에서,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하기 전에, 선택해야 될 순간에, 내가 답을 만들어내야 될, 내가 답을 해야 될 그 순간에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을. 범죄한 아담에게, 잘못한 선택을 하고 잘못된 대답을 가지고 있었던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셨던 선물과 같은 질문입니다. 아담아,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이 질문을 통해서 아담은 자기의 실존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 신앙의 선배들에게도 동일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곳, 그곳은 거룩한 땅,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라고 하는 것. 지금 여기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그냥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곳 이전에 하나님 앞에 있는 이 터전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나와 함께 계시는 곳이 지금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대답은 내가 만들어낸 대답이 아니라 대답의 모든 근원, 근간에 토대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나는 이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라고 하는 나의 대답을 만들어가며 나의 선택으로 나의 답을 만들어가며 나의 삶을 살아갈 상황이 될 것입니다. 모든 선택의 순간 대답의 근원에 있었던 이 진리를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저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너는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대답의 근원, 이 진리와 함께 이 한 주간 내가 살아가는 곳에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함께 살고 있습니다. 답을 만들어가는 주의 거룩한 자들 더 잘 돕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모든 형편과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곤란과 심지어 우리가 자랑하는 그 순간에조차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노라 말씀하여 주시고 너는 내 것이라, 나의 자녀라 말씀하여 주시는지요. 그러나 우리의 어리석은 눈과 우리의 조급한 마음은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잠시 멈추어 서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자녀의 삶인 것을, 이 진리를 기억하며 우리의 선택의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고 우리의 대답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